100년 전에 마을이 있었다고 그랬잖아요.
삼촌 해줄까?
이런 집터가 30개 있었습니다.
나 이것 주세요. 내가 이것 주세요.
그 30개 집터 가운데 여기가 가장 넓어요.
그래, 삼촌 해줘야지.
저 울타리 주변도 보세요.
이거 돼지 키웠대요.
어,
동쪽으로 굉장히 넓은,
이야,
오, 여기 돼지뼈였대.
아마 제일 큰 집터였던 것 같아요.
음,
저쪽에 안채 있었고, 이쪽 바깥에 있었고, 그리고 이쪽에는 돼지우리, 화장실을 겸한 돼지우리가 있었고.
야, 이 화장실인데 뭐. 그랬어?
야, 이렇게 해놓으면
관리가 이게.
자, 이거는 무슨 넝쿨일까요?
홈런 크리카.
달려있. 담쟁이. 담쟁이.
이거 칡넝쿨이에요.
이게 칡이요? 이게 칡인 것 같은데.
네, 칡넝쿨. 칡넝쿨은 어느 방향으로 가면 올라간다고요?
간식?
네,